옳지, 잘한다.
청국장부터.
얘는 뭐야? 후라이?
계란 후라이. 오늘은 무생채 비빔밥. 청국장 먼저 끓일게.
여기다 바로 넣어.
응.
커피 맛있어?
괜찮았어. <laughs> 이 정도?
응. 응.
음, 이쪽을 넣고 끓이자. 치고 조금 넣자. 맛있어.
무생채.
너무 많은 거 아니야?
이거보다 더 많이 해도 돼.
진짜?
응. 그래야 맛있지. 다른 게 안 들어가고 무생채만 들어가잖아.
그 다음은?
그다음에 고추장 조금만 넣으면 되거든.
그 다음?
이제 응. 계란 넣고 참기름 넣으면 끝이야.
참기름 어디?
여기 있어.
어디다 놔?
여기다 넣어.
가운데?
응.
완성.
완성.
청국장 가운데 옮겨야 돼.
응.
나보지.
자,
아, 잘 됐다. 오,
그래서 청국장을 여기에 생채 비빔밥에 무생채 비빔밥 조금 넣어서 비벼.
청국장을
응. 한 숟가락 정도. 그러면 더 부드러워진다.
두부 넣고
응.
청국장을 한 스푼.
응. 두부도 좀 넣어. 부드럽게.
무생채만 들어간 비빔밥 안 먹어봤는데?
맛있어. 음!
영원아, 김 갖다 줄 수 있어, 김? 맛있다고?
진짜 한번 빨리 먹어봐. <laughs> 어떠냐?
꿀맛이네?
맛있지?
무생채 비빔밥의 맛을 모르고 살았다, 나.
사람들 계곡에 놀러 갔나 봐.
아, 들어갔어?
들어간 것 같은데? 지금 소리 지르는데?
와, 나도 들어가고 싶다. 우리도 들어갈래, 이따가?
수영은 못해. 나는 무영경 없으면 수영 안 해.
약혀.
<laughs> 왜 이렇게 불쌍하게 나오지, 오늘? 오늘 왜 이렇게 불쌍하게 나오지? 응? 졸려 죽겠어. 졸려 죽겠어. 응. 아, 무서워.
어이치 잘한다. 어이, 시봉이 잘한다. 어우, 용감하다. 어우, 여러분. 원래 물 들어가는 거 싫어하는데. 일로와, 시봉 일로와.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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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일로와, 시봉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빨리 가자, 가자. 아, 진짜. 가자. 빨리 가자, 가자, 가자.
<laughs> 싫대.
어디? 일로와, 가자. 무서워? 가자.
자기가 먼저 들어와.
그러니까 네가 들어왔잖아. 어디 갔어?
가자.
가자. 간다, 아빠 간다. 아빠 간다. 아빠 간다.
송이도 하고 엄마도 가볼게. 와, 진짜 차갑다.
일로. 가라.
형 어디가?
시봉이 어디가? 시봉이 일로 와. 시원해? 어디 갔나? 시원한가 봐, 시봉이. <laughs> 안에 있어? 또 넣어봐, 가자. 어디가? 야, 올챙이 잡으러 가는 건가?
<laughs>
맞.
그치? 뭐 찾고 있어. 이거 어디가? 올챙이네. 얘 올챙이 잡으러 다니네. 맞지? 올챙이 잡으러 가는 거야.
시봉이 일로 와. 올챙이 못 잡아.
너 못 잡아. 일로 와봐. 제발 일로 와.
아이.
아유. 앉아. 앉아. 앉아.
<laughs> 앉은 거야, 만 거야? <laughs>
<laughs> 제가
엉덩이 다 젖기 싫은가 봐.
똥 싸는 줄 알았어. <laughs> 똥 싸는 줄 알았네.
엉덩이 젖기 싫어.
아, 진짜.
진짜 웃기다.
개웃기네.
<laughs>
일로 와. 일로 와. 아, 진짜 아깝다. 그래, 가만히 있어.
어, 잡았다. 잡았다. 야, 이거, 야, 니네 이거 줄까, 올챙이?
올챙이 갖고 싶은 사람?
우와!
<laughs>
<laughs>
이거 올챙이 갖고 싶은 사람?
올챙이 또 잡았어, 저기 보여. <laughs> 물고기.
<laughs>
잡았어? 진짜로? 우와, 잡았다! 내 친구들 줘.
일로 와. 올챙이 갖고 싶은 사람?
올챙이 갖고 싶은 사람.
없어? <laughs>
<laughs> 올챙이 싫어, 니네?
제발 올챙이.
자세히. 더 가까이. 와, 올챙이다. 와! 물 좀 더 넣어봐. 움직이는 거 보게. 오, 와! 오. 잠깐만.
아, 너무 적나라한데?
<laughs> 안 보여, 잘 여보.
<laughs> 아유.
계곡 소리 들으면서 삼계탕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 전복까지 넣고. 날이 더워지니까 몸보신을 해야 돼.
너무 좋아. 간식 막. 집에 올라가. 집에 올라가. 집에 올라가. 그렇지, 앉아. 그렇지. 이거는 뭐. 맛있어? 맛있으면 손! 아이, 바닥. 그냥 넣어.
응. 근데 쪽파도 먹지.
짜잔. 국물이 너무 없는 거 아니야?
<laughs>
좀 이따 국물 넣고 한번 끓이자.
많이 남아서 찹쌀. 더 해야 돼.
더 해야 돼?
네.
여보, 닭다리 빨리.
야!
닭다리. 이번에 혼난다.
수봉이 왜 또?
어씨. 쪽파인가?
응.
쪽파랑 어울려?
응. 부추도 어울리는데 쪽파도 어울려.
잘 안 뜯겨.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맛있어.
맛있지?
이 맛에 캠핑 온다 진짜로.
여보 휴지 좀만 줄래? <laughs> 전복 근데 왜 이렇게 예쁘게 쌓아놨어?
전복 저거 어떻게 먹지 근데? <laughs> 조용히 해라.
<laughs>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전복. 지금 먹어도 돼?
응?
이거 내장 제거 안 하고 그냥 먹는 건가?
먹자.
어떻게 먹지? 들고 와서 통전복. 뭐 이 내장은 죽 먹을 때 같이 나와서 먹는 거야. 어머, 전복 진짜 맛있겠지?
고맙다.
여보 먼저 줄까?
진짜야?
그래.
와우.
자식아, 찐사랑이지?
찐사랑이네. 전복을 주다니.
그럼 이거 한번 먹어볼게. 얼마나 부드러울지 아니면 질길지.
부드럽지? 살짝 삶았잖아, 그래서.
너무 쫄깃쫄깃해. 딱 잘 삶았다. 익힘의 정도가 딱 맞아요.
<laughs>
전복 있어. 어때? 잠깐만. 전기 파리채가 무서운 시봉. 일로 와. 간식 줄게, 일로 와. 가자.
아유, 그게 뭐가 그렇게 무서워. 무섭다, 진짜. 이 전기파리채도 무섭다.
무서워 죽겠어?
잠깐 꺼주자, 여보 잘 탄다고.
그러니까 이제 안 무서워? 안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카메라로 너무 싸우는 거.
오늘은 늦잠 잤으니까 컵라면 먹어야 돼. 빨리 철수하려면, 그치?
응, 서비스. 먹어보자.
생활동 먼 거 빼면 진짜 이 자리가 최고다, 그치? 제일 명당이다. 근데 저기선 계곡이 안 보이잖아, 다. 우리는 완전 계곡 바로 앞에서 진짜 물소리. 난 다시 오라 그래도 이 자리로 오겠는데?
너무 멀어.
여기 내가
여기는 그냥 간단하게 먹으면 내 세 번 샀거든. 두 가지 이상 두 진짜 멀군데. 진짜 잘 들어간다.
둘째다, 둘째. 둘째 마당 쓴다. <laughs> 둘째야, 잘 좀 쓸어라. <laughs> 너무 잘 어울리는데? 여보도 전생에 해본 것 같지? 시봉이 애교 좋아. 아! 갑자기 왜 애교 부려? 엄마 이거 해야 돼. 아! <laughs> 우리.
또 오네.
아, 지금 잠깐 갑자기 시봉이가 이렇게 애교 부리는 거야. 잠깐만. 아, 잠깐만, 시봉이가 또 애교 부려. 해라.